만났네. 전화번호님의 래프게 더블 래프게. 아, 요즘 뭐 매니아 하이웨이님 너무 잘 나가. 내가 왜 하이웨이님 영상을 잘 보는 거 아닌데, 아, 맨날 뭐 영상 보면 철권 영사 하이웨이 왜 이리 뜨는 거야? 아, 내가 너무 사랑해서 그런가.
Come on. This might be amusing. Round one. Fight.
근데 파죽에 내 7연승이네.
김동옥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엠아재 뼈장국 드십시오. 키키읒 따로 모네요.
아, 감사합니다. 원할머니 보고 싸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유튜브가 빵빵 터지네.
Round two. Fight.
와, 카운터. 와, 번개차기. 냐, 외럼포 존나 팡.
Round three. Fight.
메이나 하이웨이님 후원 5000개 감사합니다.
아, 하이웨이님.
이걸로 캔 콜라 한 박스 되나요?
아, 오, 오, 개꿀띠. 이걸로 캔 홀라 한 박스 되나요? 감사합니다, 하이웨이님. 요즘 돈 잘 버시는 하이웨이님. 잘 나가, 잘 나가. 근데 제 철권 방송 시청자 중에서도 뭐 하이웨이님 영상 한 번씩 다 보지 않았을까? 전혀 듣도 못한 특이한 플레이, 퍼펙트 콤보 하는 분이죠.
You win.
버그맨, 버그맨. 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거 그래도 그건 그렇다 치고 5나 2나 3도 나도 야, 그게 그래도 콤보가 그런 콤보가 있었을까 아이가. 나도 생전 처음 보는 콤보 그거 어디서 알았습니까? 나도 듣도 못한, 특히 뭐 철권 2 콤보 보면 뭐 이상한 거 한 방에 다 죽어 그냥. 듣도 못한 콤보들.
아, 아깝다. 그렇습니까?
KO. Round 2.
야, 나도 철권 오래 했지만 그런 콤보, 나 콤보 발견하고 이런 건 잘 못하는데. 그러니까 우리 채7에서도 쿨잼님인가? 그분이 진짜 뭐 이상한 콤보 많이 알아내잖아. 그 콤보 봤는데 벽에서 짬발 오르겐 3번인가 4번인가. 아씨, 뭐, 씨, 별의별 이상한 거 다 들어가대.
KO. Round 3.
아, 게임헌터 하이. 아씨, 아깝다. 야, 이게 또 이게. 떼우게. 떼우게.
Round 4. Fight.
가자, 벽으로. 가자, 벽으로. 어? 아, 늦었네. 오이, 뭐야. 와, 야래, 야래. 어?
KO.
아, 좀 아쉽다리.
Give in to your
피스. 아쉽다리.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Round 1. Fight.
와, 매. 야, 쩌쩌라.
KO. Round 2.
다다다다다단, 다다다다다단, 다다다다단, 다다다단, 토끼 DDT까지 아리키까지 존나 센 게이드. 아, 험비게 차기 진짜 저걸 맞네요. 야, 끝난 건 아니겠지? 다행이다. <laughs> 너무했습니다.
Round 3.
<laughs>
Fight.
아, 늦었다.
KO. Round 4. Fight.
와, 기상수도 안 맞냐? 이야, 이꾸용. 이용. 아, 레프캔으로 흥하죠. 레프캔으로 망한다. 아, 반갑습니다. 신장 오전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레프캔.
Round 1. Fight.
자이언트가 안 걸려. 안 돼!
차분하게, 아, 야, 레아 썼는데, 아, 내 존나. 야, 덮치기가 나가냐. 레아 썼는데. 존나 속상하네. 레아 썼는데, 아. 아, 레아 썼는데. 우! 형제 참 좆대 뻔했네. 아, 반격기 썼는데! 아, 존나 억울하네. 뭐야, 이것도 돼? 아, 반격기 썼다고!
KO.
아, 이번에 좀 멋지게 죽이려고, 씨.
Round 3.
아, 반격기 안 나가냐, 속상하게. 반격기 썼는데, 씨. 아, 반격기 안 나가냐, 반격기. 내 반격기. 아, 여우바라기님 안녕하세요. 아, 내 반격기.
KO.
아, 의욕 상실이네. 내 반격기 왜 안 나가는데, 반격기. 아, 씨.
Stay down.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반격기 나갔으면 끝났는데, 씨. 야래, 야래, 야래.
Round 1. Fight.
오빠랑 가자. 오빠랑 가자. 홍콩 보내줄게. 어씨. 위험해. 걷기 좋아요. 이야, 오, 니야.
이야. 와, 왜 안 맞냐? 땅땅. 오우, 지가 쓰고도 지가 유리해. 미친 그. 아, 염계차기 진짜. 와, 염계차기 진짜.
Round 3. Fight. Perfect.
험탈,
Round 4.
험탈이다. 험탈 리스크. 어야. 아이, 하단. 안 돼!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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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Final round. Fight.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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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콩으로 가버려! 그는 홍콩으로 가버렸습니다. 홍콩으로 가버려. 야.
Get ready for the
멘탈이 바사삭 나는 홍콩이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니니나니나나나 나니나니나나나니니나니나나나
Fight.
나나니니나나나니나니나나니니나나나나나나나 나나니. 오씨, 짱구 생각했네. 잘 풀어.
와, 제기어 스텝 좋다.
KO.
쩐다.
Round 2.
교수 마스터, 교수 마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뭐 저걸 저래 맞냐? 아, 안 통해. 이건 통해. 하지만 이건 통해.
Fight.
오른 자이언트는 쓰긴 쓰는데 좀 모션이 너무 루즈해갖고 잘 풀어요. 오야. 아, 요즘 킹 재밌는데. 무릎 만난 이후로 킹이 재밌네. 강자랑 싸우니까 재밌네요. <laughs> 짜이, 아, 나, 아, 어, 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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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야메로, 미야. 와, 험계차기.
KO.
험계차기. 네, 저거 닫는다고 했는데. 5,000원 감사합니다. 아, 5,000원 아니고, 씨. 1,000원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영상 그게 되겠네요. 아, 그냥 하기 할까. 아, 씨, 왜 나 영상 보내 들면 렉이 걸리지? 그래도 이번에 좀 렉이 좀 별로 없네요. 이게 좀, 이 렉이 없네.
Round
지금 전호보고님이라는 건가? 아, 나 저놈의 험계차기, 씨. 나도 홍콩 보내면 춤춰야 되겠다. 킹 1인자 누굽니까? 아, 퓨마님 아닙니까? 톨타님하고. 에마제는 여러분 마음속의 1인자. 에마제는 그냥 채 핫발이라 보면 돼요. 그냥 킹, 동네 막 눌러 킹 아저씨.
와, 기상캐 때릴 수가 없네.
Perfect. Round 2. Fight.
질게임하고 저것이 저거 때려갖고 좋아하는 거야, 험계차기. 스탠드. 아, 험계차기 저씨. 아, 험계. 뒤로 가네. 아, 마무리가 안 되네. 마무리가 안 된다.
Fight.
<laughs> 나도 춤춰야지. <laughs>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콤보 뭐야 이거? 오예, 기까지 하나 날려버리기.
Round 4. Fight.
또. 존나 세네. 아니, 아까부터 계속 안 뜨라고. 야, 이거 좀 클립해야 되지 않나? 존나 세네. 아, 계속부터 안 뜨라고. 이번엔 노렸어, 그냥 밥상 그냥.
Fight.
아, 기상캐 이렇게 했는데. 아, 험계차기 진짜. 아, 험계. 아! 아! 수고했습니다, 제너버그님. 니야. 니야.